안녕하세요. 오늘은 버스를 타고 마카오로 갑니다. 이 버스를 타고 HZMB 포트로 가면 홍콩에서 마카오로 넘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 날씨가 너무 좋아서 살짝 걱정되는데요. 온도가 삼십오 도까지 올라갈 수 있다고 합니다. 당일치기라도 이렇게 국경을 넘어갈 생각을 하니 살짝 설레입니다. 드디어 도착했습니다. HZMB 포트는 버스 터미널이라고 할까요? 마카오와 중국 주하이로 가는 버스를 이곳에서 탈 수 있습니다. 티켓 예약은 따로 필요하지 않고요. 이렇게 현장에서 발매하면 됩니다. 가격은 단돈 육십오 불인데요. 알리페이, 위챗페이나 옥토퍼스로 가능합니다. 출국 심사 일 분, 티켓 구매도 일 분 컷이네요. 평일이라 모든 게 순조롭습니다. 이것이 영수증 겸 티켓입니다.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버스는 그냥 사람 다 차면 바로 출발합니다. 바다 위에 이렇게 긴 다리를 놓다니 중국의 스케일이 엄청납니다. 구름이 너무 예쁘죠? 살짝이나마 일상을 벗어나니 이런 사소한 이쁨이 눈에 들어오네요. 오십 분 만에 마카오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입국 심사도 일 분 컷. 페리보다 나은 버스의 또 다른 장점이랄까요? 출국장을 나와서 묻지도 따지지도 않고 바로 호텔 무료 셔틀을 찾습니다. C 정류장으로 가면 되는데요. 타이파 가는 버스가 대부분인데 저는 세계문화지구로 가야 되거든요. 목적지 비슷하게 가는 버스가 있어서 일단 타봅니다. 한번 갈아타야 했어요. 그랜드 리스보아 셔틀을 다시 탑니다. 조금 귀찮지만 공짜니까 이 정도는 감내해야겠죠? 마카오 반도 여행의 출발점 그랜드 리스보아 호텔에 도착했습니다. 아, 그런데 이거 나레이션 넣는 거 제가 처음이라 너무 재미없진 않으신가요? 한번 열심히 노력해 보겠습니다. 여기 뭔가 괜찮죠? 나름 혼자 발견해서 찍어봤는데요.
그랜드 리스보아 호텔 앞에는 사진을 찍는 중국인 관광객들이 정말 많았습니다. 뭔가 보도도 홍콩과 느낌이 많이 달랐습니다. 세나도 광장 가는 길에 제가 인스타 사진 스팟을 하나 발견했는데요. 이곳에서 찍으시면 그랜드 리스보아를 배경으로 두고 사진을 찍으실 수 있습니다. 더보기란에 구글 지도 위치 적어 놓을 테니까요. 참조하세요. 다시 세나도 광장으로 걸어갑니다. 진짜 더웠습니다, 이날. 그랜드 리스보아에서 세나도 광장까지는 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제가 마카오 N번째인데요. 오늘은 평일이라 한적해서 뭔가 더 좋습니다. 구름이 예술이라고 생각했는데 제가 평상시에는 하늘을 거의 올려다본 적이 없더라고요. 일상 속에서도 여유를 좀 가져봐야지 하고 생각했습니다. 그건 그렇고 배가 고파서 점심을 먹으러 왔습니다. 여기가 맛집이라고 하더라고요. 새우 완탕면이 단돈 팔천 원. 게다가 차도 한 잔 무료로 나옵니다. 분위기도 뭔가 전통적인 것이 나쁘지 않고요. 한국인 맛집이라 한국 분들이 절반이 넘었습니다. 십 분 만에 나온 완탕면. 국물 맛이 처음에 살짝 당황스러운데요. 먹다 보니 적응이 되고요. 면은 살짝 스낵면? 새우는 맛있더라고요. 딱 이 가격에는 만족스럽다. 이 정도 느낌이었습니다. 그래도 잘 먹었습니다. 양이 적어서 뭔가 살짝 아쉬운데 어차피 우린 또 에그타르트를 먹어야 되잖아요. 광장에서 살짝만 들어오면 성 도미니코 성당이 우리를 반겨줍니다. 색감이 너무 좋죠? 햇살이 너무 강해서 양산을 쓰신 분들이 많았습니다. 다시 조금만 걸어가면 이렇게 육포 거리가 나옵니다. 이 가게 저 가게에서 시식을 살짝 해주면서 걷다 보면 저기 멀리 세인트폴 성당 유적지가 보입니다. 세인트폴 성당은 십칠 세기에 건축되었는데요. 천팔백삼십오 년 화재로 정면을 빼고는 소실되었다고 합니다. 이 구도 괜찮죠? 계단 위에 있는 성당이 뭔가 묘하게 특별합니다. 그럼 살짝 둘러보러 가볼까요? 계단을 다 올라오면 이렇게 마카오 반도 중심지가 살짝 내려다 보입니다. 골목뷰가 느낌 있죠? 뭔가 사진이 잘 나올 것 같은.
유적지 안으로 들어오면 이렇게 성당 정면의 뒷모습이 보입니다. 종교 박물관이 작게 있어서 살짝 보고 나왔는데요. 저기 위에 몬테요새도 보통 가는데 저는 미리 가봤어서 오늘은 가지 않습니다. 떠나기가 아쉬운데 정말 너무 덥고 그늘이 없어서 힘들었습니다. 오늘은 이쯤에서 돌아가고 다음에는 가족들과 함께 와야겠습니다. 너무 덥고 습합니다. 카페인 수혈이 심각하게 급해요. BAMU라고 걸어서 오 분 거리에 에그타르트 맛집이 있다더라고요. 지나가다 기념품 가게가 예뻐 보여서 한번 담아주시고요. 이렇게 작은 골목을 내려가면 됩니다. 거의 다 왔습니다. 저 맞게 가는 거겠죠? 살짝 헤매다 도착했는데 앉을 공간이 없더라고요. 그냥 에그타르트만 사가기로 했습니다. 가격은 십이 불. 에그타르트 말고 다양한 빵이 많았습니다. 일단 테이크아웃해서 다른 커피숍에서 먹기로 했습니다. 계획이 조금 어긋났지만 뭐 여행이 다 그렇죠? 이건 뭐죠? 스누피 땅콩? 제가 봐둔 에그타르트 맛집이 하나 더 있어서 서둘러 걸어가 봅니다. 너무 더워요. 걷다가 봤는데 여기서 사진을 많이 찍더라고요. 사진 스팟인 것 같았습니다. 중국인들은 정말 금을 좋아하죠? 귀금속샵이 늘어서 있었습니다. 이런 표지판, 뭔가 포르투갈 느낌이 나죠? 마가렛 카페 이나타, 그랜드 리스보아 바로 근처인데요. 여기가 구글 리뷰가 사천 개가 넘고 나름 유명하더라고요. 결제는 현금만 가능하고요. 야외에 테이블이 있고 음료도 팔았습니다. 저는 밀크커피와 에그타르트 하나 주문했고요. 먼저 BAMU 타르트부터 먹었는데 거의 베이크하우스랑 비슷했어요, 맛이. 보통의 에그타르트보다 조금 더 달고 뭔가 꽉 찬 맛이라고 할까요? 좋았습니다. 이번엔 이곳 카페 이나타의 에그타르트. 저는 좀 별로였는데요. 커피도 그렇고요. 분위기가 좋고 가격이 싸서 유명한 곳 같았습니다. 다시 그랜드 리스보아로 왔습니다. 이젠 타이파로 넘어갈 거예요. 여기 근처에서 시티 오브 드림즈 호텔 무료 셔틀을 타면 됩니다. 셔틀 정류장으로 가는 길을 잘 못 들었는데 여기 풍경이 너무 예쁘더라고요. 뭐라고 할까요? 뭔가 잘 사는 도시의 아름다움?
출발 직전에 셔틀을 잡았습니다. 그랜드 리스보아에서 셔틀 타는 곳까지 걸어서 오 분 걸렸는데요. 여기 정류장이 무려 구글맵에 있거든요. 제가 더보기란에 올려놓겠습니다. 마카오 반도에서 타이파까지 가는 셔틀로는 십오 분 정도 걸렸습니다. 중간에 서는 곳 없이 바로 가기 때문에 시내버스보다 나은 것 같았습니다. 예전에 왔을 때 시내버스 탔었는데 중간에 서는 역이 많아서 거의 삼십 분 넘게 걸리더라고요. 시티 오브 드림즈 호텔은 엠지엠 건너편에 있고요. 셔틀에서 내려서 호텔을 살짝 들어가 봤는데 로비가 화려하죠? 무엇보다 시원해서 좋았습니다. 에어컨을 정말 빵빵하게 틀어줘요. 그럼 나가서 엠지엠으로 가볼까요? 밖으로 나가서 바로 길을 건너가면 엠지엠 호텔로 갈 수 있습니다. 여기도 로비가 만만찮게 화려합니다. 호텔을 둘러보는데 뭔가 약간 여의도 더 현대 같은 공간이 나오더라고요. 조경이 너무 잘 되어 있고 앉아서 쉴 수 있는 벤치도 있고요. 코타에 오시면 여기도 한번 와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계속 걸었더니 너무 힘들어서 스타벅스로 피신 왔습니다. 마카오는 스벅이 한국처럼 널찍널찍해서 좋습니다. 홍콩은 너무 작거든요. 아이스 카페 라떼는 사랑이죠. 한 시간 정도 쉬다가 나와서 바로 옆에 있는 윈팰리스 호텔로 왔습니다. 스카이랩이라고 케이블카가 무료인데 아직 운영 전이더라고요. 뭐 할까 고민하다가 경전철을 타고 콜로안 빌리지로 가보기로 했습니다. 사실 버스를 타면 되는데 경전철이 왠지 한번 타보고 싶더라고요. 경전철을 타면 버스로 또 한번 갈아타야 합니다. 경전철 요금은 천백 원이고 현금이나 알리페이로 토큰을 사야 됩니다. 이용객도 많지 않고 깨끗해서 너무 좋았습니다. 마카오가 교통요금이 싼 것 같습니다. 뭔가 카지노로 워낙 돈을 많이 벌어서 관대하다 할까요? 나갈 때는 이렇게 토큰을 넣어줘야 합니다. 색파이반이라는 역에서 내려서 버스를 갈아탔습니다. 콜로안 빌리지로 가는 버스를 타면 되고요. 버스 타고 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버스에서 내리면 딱 이런 느낌이에요. 바로 로드스토우 제과점이 보이는데요. 여기서 사드셔도 되는데 뒤로 돌아가면 로드스토우 커피숍이 있습니다. 여기서 커피랑 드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 바닷가에 위치한 한적한 마을, 그 느낌 그대로죠?
중심가에서 너무 정신없었는데 뭔가 힐링되는 느낌이 들었습니다. 올까 말까 고민 많았는데 오길 잘한 것 같아요. 뭔가 화려함 뒤에 즐기는 평화로움? 여행의 밸런스가 맞아졌다고 할까요? 사람들 따라 걸으니까 바로 영화 도둑들 촬영지가 나오더라고요. 천구백이십팔 년에 건축된 교회라고 하는데요. 실내에 들어갔는데 뭔가 기운이 장난이 아닌 거예요. 뭐랄까요? 한기가... 암튼 좀 무서웠습니다. 알고 보니 천오백구십칠 년 박해 당시 나가사키에서 살해된 포르투갈과 일본 순교자의 뼈와 십구 세기 베트남 순교자의 뼈가 보관되어 있었다고 해요. 지금은 옮겨졌다고 하긴 하는데 암튼 저는 들어갔다가 금방 나왔습니다. 사진을 찍으면 잘 나올 것 같은데 저는 혼자라 찍어줄 사람이 없네요. 옆에 식당이 있는데 아마 여기였을 것 같습니다. 영화 도둑들에서 나온 장소가. 성당 바로 옆에 이렇게 공공도서관도 있었고요. 마을에 벽화들이 간간이 있어서 사진 찍기 좋을 것 같았습니다. 사실 크게 볼 건 없습니다. 그냥 마카오 삼 박 이상 하시면 둘러볼만 할 것 같습니다. 시골 마을인데 파스텔톤 집과 벽화들이 있으니 독특한 느낌이 나는 것 같았습니다. 삼십 분 정도 둘러보다가 저는 타이파로 다시 돌아갑니다. 베네치안 호텔까지 이십 분 만에 왔습니다. 여기도 로비가 무슨 호텔들마다 로비 꾸미는 걸로 경쟁을 하는 것 같아요. 아쉽지만 운하는 공사 중이더라고요. 배가 고파져서 급히 이동 중입니다. 더 런더너 푸드코트를 가려고 했는데 거기도 공사 중이더라고요. 어쩔 수 없이 그냥 맥도날드에서 햄버거랑 로드스토우에서 산 에그타르트를 먹었습니다. 더 런더너랑 파리지앵 호텔은 예전에 둘러봤어서 오늘은 스킵하고요. 윈팰리스 호텔 스카이캡을 타러 왔습니다. 뭐 별건 없고 케이블카 타고 한 바퀴 도는 건데요. 칠 분 정도 걸립니다. 근데 무려 무료입니다. 평일 여섯 시였는데 한 십 분 정도 기다렸습니다. 이렇게 분수쇼를 내려다보는 묘미가 있습니다. 네 명이서 한 차량에 타는데 저는 혼자라 살짝 민망했습니다. 그리고 좀 케이블카 안이 덥더라고요. 시원했다고 하는 리뷰도 많이 봤는데 아마 제가 탄 차량이 에어컨이 좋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공짜로 타는데 불만이 좀 많죠? 케이블카에서 내려서 분수쇼를 보는데요. 너무 멋졌습니다. 잠깐 같이 보실까요?
윈팰리스 앞에 이렇게 잔디밭이 있더라고요. 진짜 넓고 사람들 누워있고 너무 편한 분위기였습니다. 저도 누워서 하늘을 보는데 와, 좋았습니다. 아내랑 통화하고 쉬다 보니 어두워졌습니다. 본격적으로 분수쇼를 보러 가봅니다. 제가 대학생 때 미국 라스베가스에서 분수쇼를 봤었는데요. 그때 진짜 너무 큰 감동을 받은 거예요. 아, 근데 생각해보니 그때도 혼자 여행하는 중이었네요. 암튼 밤이 되니까 사람들도 훨씬 많이 모이고 분수쇼도 뭔가 더 제대로입니다. 스카이캡도 대기가 삼십 분은 걸릴 것 같아요. 밤 여섯 시부터 매 이십 분마다 한 곡씩 분수쇼가 있는데요. 정면에서 봐도 좋지만 이렇게 살짝 측면에서 봐야 제대로 볼 수 있더라고요. 노래가 하필 익숙치 않은 중국 노래라서 뭔가 감흥은 좀 덜했는데요. 그래도 분수쇼는 진짜 너무 예뻤습니다. 그냥 가기 아쉬워서 이십 분 기다렸다 다음 쇼도 보고 가기로 했습니다. 기다림 끝에 이번엔 재즈곡에 맞춰서 춤추는 분수쇼를 제대로 보면서 여행을 마무리했습니다. 돌아갈 때도 돈은 안 쓸 거예요. 호텔 셔틀을 탈 거거든요. 셔틀을 타고 다시 HZMB 포트로 갑니다. 이십 분 정도 걸리는데요. 출국 심사는 또다시 일 분 컷. 버스를 타고 홍콩으로 넘어갑니다. 이렇게 마카오 당일치기 여행을 마무리합니다. 아, 어떻게 제가 처음으로 하는 나레이션 영상 잘 보셨나요? 어, 저도 너무 어색하고 중간에 좀 버벅거리기도 하고, 이게 사실 지금 네 번째 녹음인데, 어, 여러 가지 좀 시행착오가 있습니다. 기존에 이렇게 녹음해서 브이로그 만드시는 분들이 정말 너무너무 대단하다는 걸 새삼 느끼네요. 제가 좀 부족하지만 제가 뭐 그리고 유머 감각이 좀 떨어져서 뭐 이렇게 재미가 있는 내용을 전달드릴지 모르겠지만, 어, 여행 다녀와서 정보들을 최대한 많이 전달드릴 수 있도록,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어, 이런 영상들을, 어, 꾸준히 만들어 볼 생각입니다. 어, 마카오 여행 계획 있으신 분들께 도움이 됐으면 좋겠고요. 어, 관련 여러 가지 정보들은 제가 더보기란에 옮겨 놓-, 올려놓을 테니 참조해 주세요. 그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행처럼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